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사람 김희애입니다. 혜민스님의 나에게로 돌아가는 길. 홀로 고요하게 나무들이 우거진 숲길을 걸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잠시 핸드폰도 꺼놓고 나무 위로 보이는 파란 하늘을 감상하면서 나뭇잎 사이를 스치는 바람소리, 낙엽 밟는 발자국 소리, 내 심장의 울림소리를 들으며 내가 여기 있음을 온전히 느껴본 경험이요. 시냇물을 만나면 잔잔히 흐르는 물을 바라보다 손도 한번 담가보고, 새소리가 들리면 그 소리에 온전히 귀를 기울이는 평화로운 시간이요. 발걸음도 평소보다 조금 천천히 여유롭게 옮기다 보면 처음에는 시끄러웠던 마음이 점점 고요해지면서 왠지 모르게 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마치 피아노를 다시 조율하듯 내 영혼을 원상태로 되돌리는 시간이죠. 어쩌면 지금 우리가 힘들고 지친다고 느끼는 이유 중 하나가 내 삶의 고요함을 잃어버리고 살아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디를 가도 끊임없이 바, 나를 봐달라는 소란한 광고 소리, 시시각각 일어나는 사건 사고 뉴스 소리, 여기저기서 울리는 자동차 경적 소리, 두드리고 부수는 공사 소리, 자기의 믿음을 강요하는 소리가 들리지요. 거기다 우리 손에 쥔 핸드폰에서는 시도 때도 없이 전화벨과 문자 알림 소리가 울립니다. 현대문명은 한순간도 우리 영혼을 가만히 쉴 수 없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심리적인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자기 소외입니다. 내가 나를 데리고 살아가긴 하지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는 채 바쁘게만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은 주로 밖으로 향해 있고 외부 자극에 반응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분주하기 때문에 지금 나는 어떤 느낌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싶은지 들여다볼 겨를 없이 그냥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끊임없이 만나면서 자기 자신을 만나는 시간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기 소외가 깊어질수록 안타깝게도 자기 기준을 못 찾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의 기준, 이 사회가 좋다고 욕망하라고 정해준 것들을 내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러다 보면 심한 경쟁 속에서 남들 쫓아가기 바쁘고 그 과정에서 또 상처받고 좌절하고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식으로 살아보려는 용기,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갖고 사는 주체성 없이 남들이 여기저기서 요구하는 것들만 처리해주기도 바, 너무 바쁜 삶. 어떠신가요? 힘들지 않으신가요? 이번 책에는 우리 안에 있는 고요함과 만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예전에는 잘 몰랐던 것들이 밝아지면서 비로소 드러나게 됩니다. 내 안의 소망이라든지 진정 꿈꾸는 삶의 방향이라든지 추구하고 싶은 삶의 가치라든지 혹은 오랫동안 눌러왔던 감정이나 기억까지 되살아나 그것들로부터의 치유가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완전히 고요해지면 수행자들이 깨닫고 싶어하는 자기 본성도 밝아지게 됩니다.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직관이라는 옛 어른들의 말씀을 현대어로 풀었듯이 이번 책으로는 옛 선사들의 경험에서 나온 적적성성이라는 지혜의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아무것도 없는 심심한 상태가 아니고 고요할수록 환하게 밝아져서 내 본래 마음과 만나게 됩니다. 부디 이 책을 읽으시는 동안만이라도 마음이 편해지시고 지혜가 밝아지시고 스스로를 돌아볼 여유와 쉼을 찾으시길 기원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헤르만 헤세의 소설 데미안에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인간의 일생이라는 것은 모두 자기 자신에게 도달하기 위한 여정이다. 우리가 지금 어떤 형태의 삶을 살든 종국에는 나 자신에게 도달하기 위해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제 부족한 글이 그 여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 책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독자님이 깨닫는 걸음걸이에 평온함과 깨달음이 함께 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잠시 숨을 고르며 차분한 성찰의 시간을 갖습니다. 성찰에서 나온 지혜와 숨을 고르며 모았던 에너지의 힘으로 이번에는 가능성이 있는 방향으로 힘껏 뛰게 됩니다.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인 것 같습니다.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지금까지의 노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었던 여러 경험과 지식들이 다른 식으로 유용하게 쓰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언가 배움이 있었다면 그 경험은 설령 실패했다 해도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 말이 가슴에 와닿지 않아도 훗날 지금 경험에 감사할 날이 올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먹으세요. 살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욕먹을 때도 있어요. 내 인생에 미안한 마음이 든다면 좌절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자고 강하게 맘먹으세요. 누군가가 나를 거절했다고 너무 상처받지 말아요. 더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잖아요. 처음 원했던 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보니 오히려 천만다행이었던 적이 살다 보니 참 많아요. 그 사람은 그 일을 거절한 것이지 내 존재를 거절한 것이 아니야. 자기 상황이랑 딱 맞지 않아 그렇게 결정한 것이지 너를 무시하려고 그런 것은 아니야. 하나의 목표나 사람에 꽂혀서 그 목표나 사, 그 사람이어야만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좋은 심리 상태가 아닙니다. 세상엔 다양한 길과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그 목표가 안 되면 다른 목표를 세워서 가면 되고 그 사람이 나를 싫다 하면 다른 사람 만나면 됩니다. 마음이 꽂혔던 그 길만이 최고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사람 김희애였습니다.